아까 엄마가 꽂은 것처럼 이 이쑤시개로 꽂아봐. 먼저, 어, 그치. 토마토를 먼저 꽂고. 그렇지. 그 다음에 치즈를. 우와. 아, 바로 먹어? 좀 만들어 놓고 먹자. 입에 넣은 건 먹어. <laughs> 맛있어?
응.
음, 하나씩 먹어.
왜 이거 토마토만 두 개야?
토마토를 하나를 반 자른 거니까. 자, 이젠 그것만 먹고 이제는 만들어 놓고 먹는 거예요. 알았죠? 그만 먹고 만드는 거예요.
응.
예쁘게 만들어 놓고 아빠도 좀 주고 그렇게 먹자.
응. 엄마, 이제부터 계속 이, 이 시간에는 요리, 요리, 이 시간, 이 시간 전에는 뭘 만들까 생각하고, 지금 이 시간에는 이거 만드는 거 어때?
할 수 있으면.
하나 만들었음. 근데 이거 뭐 재밌긴 하네. 엄마, 엄마도 같이 먹, 만들었는데 엄마도 먹자.
아, 엄마도 먹을게.
응. 음, 맛있다, 그치?
음,
음. 엄마, 나 이거 잘 만들었지?
음, 되게 예쁘게 잘 만들었어.
음.
맛있어?
응, 엄마는?
엄마도 맛있다. 단우가 만들어서 맛있나?
엄마, 우리 이제, 이제 꿀떡도 먹어보자.
그래, 먹어봐. 엄마 주면, 어, 고마워요. 아유, 우리 아들.
우리 같이 먹을까? 하나, 둘, 셋 하면?
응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<laughs>